베들레헴에 사는 이곳에 흉년이 든 거예요. 일 절 다시 보시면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흉년이 들었습니다. 흉년이 들었다는 말은 빵집인데 빵이 없는 것이죠. 빵집인데 빵이 없는 것이죠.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여기에 빵집인데 빵이 떨어졌다. 이거는 큰 문제이지 않습니까? 문제잖아요. 빵이 없는 게 문제잖아요. 근데 우리 인생에도 이런 문제가 생길 때가 있는데요. 이 문제는 원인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로 콕 집어서 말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어떤 어, 경제적인 문제를 있거나 뭐 자녀의 문제가 있거나 그럴 때 하나로 해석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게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러나 모든 문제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 문제의 원인이 어떠하든 상관없이 하나님의 뜻이 거기에 다 들어있어요. 그리고 우리 인생에 만나는 문제에 하나님이 개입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나님이 간섭하시는 거죠. 적극적인 간섭도 있고 소극적인 간섭도 있는데 하나님의 간섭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그 육신의 문제를 만날 때, 경제적인 문제든 건강의 문제든 모든 문제 다 포함해서 육신의 문제를 만날 때 우리가 만나는 육신의 문제가 전부 다 영적인 문제 때문이다라고 해석할 수는 없어요. 내 육신의 문제를 만나는 것은 이유가 다양하기 때문에 영적으로 내가 바르게 신앙생활 하는데도 육신의 문제를 만날 수 있거든요. 그러나 이걸 바꿔놓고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영적으로 문제가 생기면 육적으로도 문제가 생긴다. 이건 옳은 말이에요. 이건 옳은 말이라고요. 우리 영적으로 문제가 생기면 반드시 육적인 문제가 따르게 돼 있단 말이에요. 자, 이런 관점으로 지금 이 빵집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 베들레헴에 흉년이 든 것도 이런 관점으로 해석해 볼 수 있는 겁니다. 지금이 이, 이 룻기의 배경이 언제라 그랬어요? 사사시대라 그랬어요. 사사시대 특징이 뭐라 그랬습니까? 내가 왕이 된다. 내가 왕이 되어서 내가 왕이 되어 내 마음대로 결정했다. 그렇게 된 원인은 가르치지 않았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말씀도 드렸는데, 이렇게 자기가 왕이 되고 하나님을 왕으로 삼지 않고 하나님을 밀어난, 미, 밀어낸, 밀어낸 어, 이런 시대였기 때문에 이 흉년이라고 하는 문제는 하나님이 간섭하신 거거든요. 하나님이 간섭해서 흉년이 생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간섭으로 생긴 문제이기 때문에 이들은 어떻게 써야 되느냐면 기도하고 회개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기도하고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인생에 돈에 대한 문제가 있을 때 돈으로 우리를 훈련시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완전히 돈이 바닥으로 떨어지게 한다든지 그런 방법으로 돈에 대한 훈련을 시키세요. 우리가 관계 문제가 있잖아요. 관계 문제가 있을 때는 관계를 완전히 또 바닥으로 떨어지게 해서 관계 훈련을 시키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어떤 문제를 만났을 때 기도하는 겁니다. 이걸 먼저 해야 되는 거거든요. 반드시 기도하면 이 문제가 왜 생겼는지를 알게 되고요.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를 알게 돼 있어요. 그래서 기도가 중요한 겁니다. 만약에 내가 별 잘못이 없는데 그 사람이 자꾸 나에 대해서 욕을 하고 다녀요. 아, 나 별 잘못한 게 없거든요. 근데 막 그 사람이 내, 내게 대해서 욕을 하고 다닌다고요. 그러면 우리는 대번 어떻게 하느냐면 너 한번 만나자 그런단 말이죠. 너 한번 만나자. 왜 그러고 다니는지 한번 만나자. 아니면 문자를 보내거나 전화하거나 그렇게 풀어가려고 하거든요. 그렇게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기도를 먼저 하셔야 되는 거예요. 기도를 먼저 하셔야 된다고요.
기도하면서 왜 내게 이런 엉뚱한 일이 생겼는지, 그 문제가 생긴 이유가 무엇인지를 파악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가정도 말이죠. 이 룻기에 나오는 이 배경이 되는 이 가정도 흉년을 만났을 때, 다시 말하면 빵집에 빵이 없을 때 먼저 기도의 자리로 갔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들은 그렇게 하지 않고 다른 선택을 합니다. 그 선택이 뭔지 한번 다시 일 절을 보세요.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유다 베들레헴에 한 사람이 그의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지방으로 가서 거류하였는데, 이렇게 나오거든요. 빵집에 빵이 떨어졌을 때 이들은 어떻게 했느냐면 거기를 떠나는 방법을 선택한 거예요. 모압 지방으로 갔다고 나옵니다. 이들이 이 절에 보면 그 이름이 나와요. 엘리멜렉이라고. 그 가족의 이름이 나오거든요. 엘리멜렉, 그의 아내는 나오미, 두 아들이 말론과 기룐이라고 이름이 이렇게 나오는데 말이죠. 자, 이 사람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흉년을 딱 만나서 먹을 게 없는 문제가 생겼단 말이죠. 이때 이 사람들은 얼른 모압으로 갑니다. 아마도 모압은 먹을 게 있었겠죠. 그러니까 모압으로 간 거죠. 이 사람들을 뭐라고 말하냐면 똑똑한 사람이라고. 똑똑한 거예요. 위기에 대처하는 능력이 빠르고 민첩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도 어떻게 말할 수 있냐면 잔머리가 빠른 사람들. 여러분 그거 아세요? 잔머리 빠른 사람 하나님 다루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언제 드디어 하나님 다루기 시작하느냐면 자기 잔머리로도 방법이 없는 것을 경험할 때. 자기 잔머리 있는데 잔머리로 아무리 생각해도 방법이 없을 때 그때 드디어 하나님 바라보거든요. 그 잔머리가 밝은 사람이 별로 좋은 사람이 아니에요. 그래서 만약에 우리 중에 내가 어떤 문제만 만나면 잔머리가 빨라 그러는 분들은 먼저 기도하는 것부터 훈련 받으셔야 돼요. 이들의 빵이 없을 때 이 빵이 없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문제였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 하나님이 주신 문제이기 때문에 하나님에게서 답을 찾으셔야 되는 거예요. 이 문제가 하나님에게서 온, 거, 온 거기 때문에 답을 하나님에게서 찾으셔야 된다고요. 엘리멜렉 집도 하나님이 주시는 문제이기에 하나님에게서 답을 찾아야 되고 하나님에게서 답을 찾는 방법이 기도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엘리멜렉은 하나님이 주시는 답보다 내 답이 빨랐던 겁니다. 이게 우리 이야기가 될 수 있거든요. 우리 인생의 문제를 만났을 때도 내 답이 하나님의 답보다 빠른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내 답이 하나님의 답보다 빠를 때 어떤 일이 이루어지는지, 일어나는지를 보여주는 게 룻기란 말이죠.